안녕하십니까, 월암입니다. 한글을 해제한 지가 며칠 지나지 않았습니다. 안거 때는 이제 선원에서 대중 스님들과 함께 이제 정진하는 것을 중점으로 진행을 하고요. 해제를 이제 하게 되면은 경향각지에서 초청 법문이나 또 강의 이런 것들로 해서 조금 바쁜 생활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이제 해제를 했으니까 선사상과 또 선수행, 요즘 말로 하면 명상이 필요한 곳이면은 어디라도 가서 열심히 함께 하고자 합니다. 제목이 이제 전등수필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만은, 전등이라는 말은 부처님의 어떤 정법안장이 부처님으로부터 역대 조사를 통해 가지고 면면부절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내려온 깨달음의 등불이라는 의미로서 이제 전등이라는 말을 쓰죠. 그 전등의 역사에서 수행과 깨달음의 어떤 그 역사를 기술한 책이 중국에서는 전등록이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서문염송이죠. 전등록과 서문염송, 그리고 그 이외에 다수의 이제 전등에 관련된 그런 사서가 들어 있습니다. 그런 책을 이제 공부를 하면서 요즘 사람들에게 출가자가 되었던 재가자가 되었던 꼭 필요한 어떤 그런 핵심 가르침이랄까요? 그런 것을 정립해 보고 싶었고, 또 아울러서 어떤 부처님과 역대 조사 스님들이 우리들에게 그 전하려고 하는 그 메시지가 과연 어떠한 것들이 있는 거냐에 대해서 일반 독자들에게도 좀 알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전등사서에 기술되어진 어떤 그 핵심 가르침을 좀 더 쉽게 수필 형식으로 잔잔하게 써내려간 책이 전등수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좀 시대가 개인주의 시대가 이제 굉장히 팽배해 있는 때이기 때문에 서로가 이제 그 뭐랄까요, 소통하고 공감하고 서로 공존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의식들이 좀 희박한 그런 형편이죠. 이 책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어떤 내면의 세계를 풍성하게 하고 아울러서 서로 나누어 가질 수 있는, 공감하고 공명하고 공존할 수 있는 둘이 아닌 세상, 더불어 함께하는 세상, 어떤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소중하지 않겠나, 그런 의미를 조금 담아가지고 이 책을 편집하는 어떤 기조로 삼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선불교는 대승불교에서 주장하고 있는 본래 부처, 본래 성불을 실천해 나가는 그런 종지를 가지고 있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고 한다면은 수행을 통해서 부처를 이루어 나가는 그런 의미에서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란 말이 있죠. 부처님의 말씀이라 하더라도, 설사 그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라 하더라도 깨달음 그 자체를 드러낼 수는 없죠. 그걸 직접 가르쳐 줄 수는 없으니까. 다만 그 가르침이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라고 한다면은 달을 본 자에게는 과감하게 손가락을 배제시킬 수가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고 한다면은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부모를 만나면 부모를 죽이고 스승을 만나면 스승을 죽이라는 이 말씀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현 어떤 삶 속에서 스승을 물리적으로 가해하고 부모나 또 부처님에게 어떤 그 부처님을 훼손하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그야말로 홀로 서라는 것입니다. 자기 스승을 능가하고 자기 부모를 능가하고 설사 부처님이라도 부처님을 대등하게 등등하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출격 장부가 되라는 그런 의미에서 그런 좀 다소 과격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은 그 내용은 그런 따뜻한 어떤 충만한 자비의 말씀으로 선수행과 선깨달음에 있어 가지고 중요한 어떤 가르침으로 수용을 하고 있는 그런 형편이죠. 예. 요즘 이제 시대의 어떤 불교의 상황을 좀 살펴보면 불교 공부를 하려고 하는 사람, 또 불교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관심 수준이나 어떤 이론적인 교리 공부에 거쳐버린다고 한다면 이것은 쉽게 표현하자면 이제 머리의 불교, 머리의 불교란 것은 어떻게 보면 관념 불교로 치달을 수 있겠죠. 관념에서 벗어나지 못한다거나 그 실천이 없다고 한다면은 그건 생각이라는 범주 안에서의 어떤 불교이기 때문에 실생활하고는 거리가 멀죠. 머리 불교에서 가슴의 불교로, 더 나아가서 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가슴에서 손발로, 온몸으로, 온 어떤 마음, 정신으로 실천되어질 수 있는 실질적인 어떤 삶 속에서 불교의 수행과 불교의 깨달음, 그리고 역대 부처님과 조사 스님네들의 어떤 그 수행과 깨달음의 가르침이 실생활에서 살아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불교가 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불교의 모습이겠죠. 그러한 어떤 염원에서 전등수필에서는 불의중도를 체화하는, 내 몸과 마음에 녹아 나게 하는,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함께 그런 삶을 살아가고 그런 삶으로 충만한 그러한 화엄의 세계를 어떤 구현하고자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시대가 물질로서 굉장히 풍부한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이 비록 조그마한 작은 하나의 책이지만 이 전등수필을 통해 가지고 그야말로 그 자기 내면의 어떤 깨어남, 내면의 어떤 성찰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생활이나 살아가는 삶의 경계에 종속되어지고 물질에 또 종속되어지는 그러한 어떤 삶이 아니라 언제 어디 있더라도 주체적으로 주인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좀 간절합니다.